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이백십팔 장 찬송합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팔십 페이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예수님과 빌라도의 대화 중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진리에 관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고 예수님은 왕이 맞지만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앞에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다시 묻기를 도대체 그 왕은 어떤 왕이냐 그런 의미로 다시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대답하기를 자신이 왕은 맞지만 진리를 위해 이 세상에 왔다 그렇게 말하고 진리에 속한 모든 자들은 예수님께 순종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시큰둥하게 진리가 무엇이냐 그렇게 묻습니다. 진리에 대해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진리라는 것이 자신에게는 아무 소용도 없고 관심도 없는 것이다 하는 그런 차원으로 묻는 것입니다. 이러한 빌라도의 반응이 바로 세상의 반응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진리에 대해 증거하러 이 세상에 오셨고 진리가 무엇인지 보여주셨는데 바로 예수님 자신이 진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 진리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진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질과 기술과 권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의미와 가치도 이러한 것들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졌을 때에 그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진리는 그 다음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진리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위해 싸우지도 않고 목숨을 걸지도 않습니다. 진리는 각 사람마다 가질 수 있는 다양한 의견에 불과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맞고 틀리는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생각일 뿐입니다. 그것 때문에 싸울 필요도 없고 인생을 걸 필요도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진리는 실체가 없고 사람의 의견일 뿐이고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진리에 대해 증거하러 오셨다고 하셨으며 진리에 속한 자는 예수님께 순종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사람의 생각이나 의견이 아닙니다. 진리는 기준이 명확하고 객관적이고 유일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진리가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다 지금 말합니다. 유일하고 객관적이고 다른 것들과 양립할 수 없는 것이 진리라는 겁니다. 동시에 서로 상반된 것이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진리라면 예수님이 속하지 않는 것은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진리고 세상도 진리고 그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냐 아니면 세상이냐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결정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진리라면 세상은 틀렸고 소망이 없습니다. 세상을 통해서 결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오직 진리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고 하나님이고 예수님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리 되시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의 정답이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여 이 시대의 사람들이 아무리 그렇게 생각해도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 나라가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성교회와 함께 하셔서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